한국인에게 무엇이 있는가? 홍일식. 내가 중국의 오지 답사를 계획하면서 티벳을 주요한 여정의 하나로 삼은 것은 다른 이유에서가 아니었다. 티벳은 장족이라는 이름으로 현재 중국의 55개 소수민족 가운데 하나로 되어 있다. 하지만 주지하다시피 그 민족은 1954년 공산 중국의 지배하에 들어가기 전까지 장장 2600년간이나 독립 주권국가를 유지하고 있었다. 비록 그들이 지금은 중국 내 소수민족의 하나로 전락해 있지만 그토록 오랜 세월 동안 고유한 영토와 문화와 언어를 지켜왔다는 사실에 주목하지 않을 수 없었다. 우리 민족의 경우와 비교해 볼 만한 하나의 특수한 사례가 될 것 같았기 때문이다. 다른 사례와 비교해 보지 않고 단순히 우리의 사례만을 보고서 우리 할아버지들은 참 위대했다고 결론을 내리고 만다면 그것은 우물안 개구리꼴이 되고 말 것이 아니겠는가. 중국 당나라 때의 기록을 뒤져보니 그 이전에도 중국은 수차례에 걸쳐 티벳 정벌에 나섰다가 번번이 실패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마침내 당나라는 문성공주를 그곳으로 시집을 보내, 다시 말해 정략 결혼을 통해 그때부터 티벳을 간접적으로 우호로서 다스리게 되는 것이다. 과연 티벳이 그럴 수 있었던 저력은 무엇일까? 티벳 역시 군사력이나 경제력으로 중국을 상대해 오지 않았다는 것은 명백하다. 라마교라는 독특한 종교의 힘이었을까? 아니면 우리 안에 또 다른 어떤 강인한 정신력이 있었던 것일까? 그 의문을 풀어보는 일은 우리의 재력을 다시 확인하는 하나의 단서가 될 것임에 틀림없다는 생각으로 나는 티벳을 답사해 보기로 한 것이다. 그런데 당시 그곳은 외국인이 중국에 입국하는 비자만으로는 자유롭게 드나들 수 없는 소위 미개방 지역이어서 나의 경우는 북경대학 당국의 동의가 필요했다. 외사 담당 부총장 명의로 된 편지가 있어야만 지방 도시의 모텔이나 초대소에서 잘 수 있고 음식을 사 먹을 수도 있는 것이다. 그래서 나의 계획을 대학 당국에 말하자 그들의 만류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홍 선생, 다른 데는 다 가도 좋은데 제발 거기만은 가지 마시오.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 겁니까? 그곳은 해발 4,000m 이상의 고지대에 있습니다. 산소도 희박한데 선생이 가서 만약 쓰러지기라도 하면 누가 책임집니까? 지금 국교도 없는 상태에서 비공식적으로 와 계시는 건데 만약 불행한 일이라도 닥치면 우리가 책임을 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북경 시내에 계셔도 음식 문제로 고생이 많으신 걸로 아는데 거기에 가면 음식이 아니라 먹이를 대접받게 되실 겁니다. 표면적인 이유로 내세우는 것이었지만 사실은 사실이었다. 하지만 나는 연전에 남미의 잉카 지역을 답사했던 경험을 들어 걱정 말라고 하였다. 물론 그때 청심환 몇 알을 까먹기는 했지만 해발 3300m가 넘는 잉카의 고원지대를 무난히 답사했었고 아직은 스스로 건강에 자신이 있었다. 그리고 음식도 문제될 게 없었다. 그때가 북경 아시안게임 직후였기 때문에 한국 선수단이 다녀가면서 컵라면에서 양반김까지 각종 인스턴트 식품을 한방 가득히 남겨놓고 갔던 것이다. 내가 끝내 뜻을 굽히지 않자 그들은 마지못해 조건 하나를 제시하면서 동의해 주었다. 정 그러시다면 혼자 가시기는 못하겠고 젊은 강사 하나를 수행원으로 붙여드릴 테니 같이 다녀오십시오. 나는 그 저희를 알 수 있었다. 정치적인 문제와 신변 안전의 문제를 동시에 고려하여 나의 동태를 체크할 한 사람의 감시자를 붙여야겠다는 것일 게다. 내가 좋다고 하였더니 그들은 그런데 그 사람에게 드는 경비는 선생께서 대셔야 합니다. 하는 말을 잊지 않았다. 그렇게 대동하게 된 젊은 중국인 강사와 중앙아시아 쪽의 오지를 답사한 후에 마침내 사천성의 수도인 성도로 와서 다시 거기에서 티벳으로 가는 비행기를 탔다. 비행기 창으로 내려다보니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히말라야 산맥의 만년설이 닿을 듯이 굽어 보였다. 티벳이 얼마나 높은 곳에 있는가는 그 비행기 속에서 실감할 수 있었다. 으레 비행기를 타면 고공으로 상승한다는 느낌과 다시 착륙을 위해 하강한다는 느낌이 완연한 법이다. 그런데 이 티벳으로 갈 때는 분명히 떠오르는 감각만 있고 내려가는 감각이 거의 없었다. 그냥 떠오르기만 해서는 이에다 턱 얹어놓는다는 느낌이었다. 그러나 마야와 잉카의 고원지대를 답사한 경험이 있는 나로서는 두려울 것이 없었다. 그때도 산소가 희박한 고원지대라 귀가 윙윙거리고 숨쉬기도 수월치는 않았지만 답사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었기 때문이다. 비행기에서 내릴 때만 해도 자신이 있었는데 공항 활주로를 내려 불과 20에서 30m를 걸었을까 도저히 걸어갈 수가 없어 그만 털썩 주저앉게 되었다.
속이 울렁울렁하고 금방 토할 것만 같은 느낌이었다. 그래서 담배라도 한 대 피면 가라앉을까 싶어 담배를 입에 물고 라이터를 켜니 웬일인지 불마저 들어오지 않는다. 라이터를 들고 한참을 씨름하고 있을 때 옆을 지나치던 어떤 티벳 사람 하나가 씩 묘한 미소를 지으며 부스럭거리더니 성냥을 꺼내준다. 워낙 산소가 희박하고 기압이 낮아서 가스 라이터조차 켜지지 않았던 것이다. 내 기억에 마야나 잉카에서는 그래도 가스라이터는 들어왔었다. 담배를 피워 물었더니 속은 더 울렁거렸다. 그래서 그것도 꺼버리고 한참 숨을 돌리고 앉아있다가 어쨌든 길은 가야겠다 싶어서 일어섰다. 그러면서 동행한 중국 청년을 돌아보았더니 이 34세의 북경대학 강사는 나보다 더 괴로워하고 있었다. 젊어도 건강 상태는 그리 좋은 편이 아닌 모양이었다. 공항에서 수속을 마치고 나서니 우리를 안내할 사람이 나와 있었다. 우리는 차를 얻어 타고 거기서 90km 떨어져 있는 티베트 수도 라사로 향했다. 라사로 들어설 무렵 안내하는 사람이 나를 향해 당신은 아주 복받은 사람이라는 말을 하였다. 왜 그러냐 했더니 바로 얼마 전에 홀리데이 인이라는 작지만 깨끗한 미국의 호텔이 하나 개관을 했다는 것이었다. 그 전에 사람들은 모두 초대소에서 자야 했는데 초대소에 잔다는 것은 벌레들과 함께 자는 것과 같았다고 한다. 호텔에 들어서자 안내자가 심각한 목소리로 단단히 주의를 준다. 지금 들어가시면 절대, 절대로 목욕은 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감기라도 걸리면 그때는 아무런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방으로 들어가는 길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침대에 가만히 드러누워 있으라는 것이다. 그리고 몇 가지 주의가 더 이어졌다. 침대 머리맡에 산소 공급 호스가 있을 테니 거기에 코를 대고 꼼짝 말고 누워 있어야 한다. 방 안에 산소가 있으니까 그렇게 1시간쯤 지나면 웬만큼 안정이 될 것인데 그래도 움직이지 말고 푹 자라. 저녁 때는 잠깐 저녁만 먹고 가서 또 푹 자라. 내일도 오전에는 푹 자도록 하고 오후부터는 조금씩 움직여도 괜찮을 것이다. 웬만큼 적응이 되려면 사흘은 기다려야 한다. 그의 말은 요컨대 안정이 되고 적응이 될 때까지는 무조건 꼼짝도 하지 말고 잠만 자라는 것이었다. 객실로 들어가 보니 아니나 다를까 침대 머리맡에 있는 산소 공급 호스가 치 하는 소리를 내고 있었다. 안내자가 일러준 대로 짐만 대충 부려놓고 곧바로 그 호스에 코를 대고 드러누우니 객실이 마치 병실 같은 느낌이었다. 그렇게 한동안 있으니 아스름하게 잠이 왔다. 한 시간쯤 잤을까? 애만큼 정신이 들었다. 나는 누운 채로 늘 지니고 다니는 일기장을 꺼냈다.
네가 이렇게 멀리 티벳을 찾아온 것은 티벳이 중국 내 소수민족의 하나로 전락하기 전에는 중국과 상대하면서도 중국에 동화되지 않고 장장 2600년간이나 독립주권 국가를 유지할 수 있었는데 거기에는 틀림없이 어떤 비결이 있었으리라는 생각 때문이었다. 티벳의 인민들이 유난히 전투적이었던가? 또는 그 민족성이 특별히 강인하고 담대했기 때문인가? 아니면 문화적으로 다른 요인이 있었던 건가? 그러나 그 결론은 너무도 선명했다. 그것을 알기 위해 나는 일주일의 체류 계획을 세워 찾아왔지만 한 솥 밥의 맛을 알기 위해 그 솥의 밥을 다 먹어볼 필요는 없는 것이다. 그 답은 이곳에 도착한 순간 이미 드러나 버렸다. 비록 내가 20세기 후반의 사람이라고는 하지만 비행기를 타고 왔어도 이렇게 맥을 못 추고 드러누운 형편인데 천수백 년 전 당나라 군사가 아무리 강하기로써니 무슨 수로 이런 악조건과 싸울 수 있었겠는가. 나폴레옹의 대군을 이끌고 넘은 그 험한 알프스 산맥도 여기에는 비길 수조차 없다. 만년설로 뒤덮인 고봉준령을 넘어서 공기가 희박하여 숨조차 쉬기 어려운 이곳을 그 어떤 강군인들 함락시킬 수 있었겠는가. 티벳이 중국에 녹아 들어가지 않았던 까닭은 바로 이 지역적 조건 때문이라는 것이 너무도 분명한 답으로 드러난 것이다. 나는 그러한 생각들을 일기장에 적어두고 안내자가 주의시킨 대로 다시 잠을 자기로 했다. 마음은 홀가분했다. 숙제를 푼 셈이니 앞으로 티벳에서의 일정은 가벼운 관광으로 생각해도 될 것이기 때문이었다. 티벳이 2600년 동안이나 독립주권을 지켜왔다고는 하지만 우리 할아버지들이 지켜낸 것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것이었음이 이로써 확인된 셈이다. 이제 남은 질문은 과연 우리 할아버지들은 무슨 힘으로 지켜왔는가 하는 것이다. 나는 앞에서 그것이 문화의 힘이라고 말한 바 있다. 그러면 그 문화의 실체는 무엇이며 또 그 힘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발휘되었는가, 이것을 확인해 들어가 보기로 한다.